Hi everyone. 안녕하세요. 키즈타임즈의 전나리 선생입니다. 자, 요즘에 자연을 보호하고 동물을 사랑하는 유명 인사들에 대해서 읽어보고 있는데요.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Mollie Beattie가 되겠습니다. 자, 이분 어떤 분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우리 위키피디아에서 가지고 온 사진인데요. 딱 이 사진 한 장만 봐도 어떤 사람인지에 대한 설명이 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분은 누구시냐? Mollie Beattie worked hard to protect wild animals. 자, 몰리 비티 씨는요, 야생동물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열심히 일한, 노력한 사람입니다. 자, 동물이나 자연을 보호하다, 혹은 뭐 어떤 누군가든지 보호하다라는 거는 protect란 동사를 쓸 수가 있겠죠. 자, 그냥 동물이 아니라 특히 야생동물이라고 할 때는요, wild animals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Beattie became the first female director of a government agency that protects wildlife and natural habitats in America. 자, 여기 보면은 이제 이분에 대한 좀 더 자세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이 몰리 비티는요, 미국에서 야생동물과 자연 서식지를 보호한 정부 기관의 첫 여성 국장이었다고 합니다. 자, 우리가 남성, 여성을 얘기할 때 female is 여성, 남성은 male 이렇게 gender, 성을 얘기할 수가 있죠. 근데 이제 여성 국장인 건 처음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first female director. 자, 어떤 기관의 국장이었냐, 자, director였냐라는 것에서 여기에 government agency가 있습니다. 우리 보통 government라고 얘기를 하면 정부를 얘기하는 영어 표현이죠. 정부의 어떤 기관을 얘기를 할 때 government agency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제가 that 이렇게 밑줄을 그어두었는데요. 이게 무엇일까요? 일단 grammar 입장에서 우리가 관계대명사라는 것이 있습니다. 앞에 나온 이 명사를 꾸며주는 말이 길게 이어질 때 어떤 문장처럼 길게 이어지는 것을 붙여서 앞에 나온 것을 꾸며주는 말을 할 때요. That, which, who와 같은 관계대명사를 쓰게 되는데요. 여기서 바로 이 that이 그런 역할입니다. 그래서 그것 이런 뜻이 아니고요. 자, 여기에서 보면 뭘까, 뭔가 보호하는 이거에 해당하는 말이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이런 것들을 보호하는 그런 기관의 여성 국장이었다라는 의미죠. 자, wildlife, 야생, 그죠?
동물, 그 다음에 natural habitats. Habitat이라는 거는 동물이 사는 공간을 얘기합니다. 사람이 사는 거는 약간 house 이렇게 얘기를 한다면 동물이 사는 뭐 그 공간은 우리가 서식지라는 표현을 쓰죠. 서식지라는 한국말에 해당하는 단어가 바로 habitat가 되겠네요. She made over 100 plans to protect animals. 자, 그냥 말로만 보호합시다, 뭐 이런 그냥 raising money 이런 게 아니고 아주 구체적인, 아무래도 정부 기관에서 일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뭐 policies and regulations and rules 이런 것들을 이제 했겠죠. 여기에서는 계획을 세웠다, 구체적인 계획을 세웠다라는 표현을 썼네요. 자, 여러 가지 계획들을 세우다라고 할 때 우리가 to make plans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습니다. How many plans? Over 100 plans. 굉장히 많은 계획을 세웠네요. She also made 15 nature reserves. 그녀는 또한 15개의 자연 보호구역을 만들었습니다. 지정했습니다. 자, 자연 보호구역, 보존하는 곳을 nature reserve라는 말을 썼습니다. 그게 하나도 아니고 둘도 아니고 15, so nature reserves 이렇게 s가 붙었네요. Beattie helped bring gray wolves back to the Rocky Mountains. 자, 그리고 이 몰리 비티는요, 회색 늑대들을 로키 산맥으로 되돌려 보내는 것을 도왔다고 합니다. 구체적인 업적을 얘기를 했는데요. 자, 회색 늑대, gray wolf가 되겠죠. 이제 그 늑대가 한 마리가 아니라 여러 마리일 테니까 복수형이 쓰였는데요. 원래 있던 곳에서 이 동물들이 많이 사라지거나 쫓겨나거나 이랬던 거를 다시 다시 갖다 놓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bring them back to the Rocky Mountains 이렇게 표현을 썼죠. 그래서 bring them back, bring gray wolves라고 해서 되돌려 보냈다, 되돌려 놓았다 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She even carried the first wolf there. 그녀는 심지어 그곳에 그 로키 산맥의 첫 번째 늑대를 직접 자기가 이렇게 carry해서 데리고 갔다고 하네요. Mollie Beattie was an amazing, amazing woman. 자, 몰리 비티는 정말 놀라운 여성이었습니다. 자, she is a wonderful or amazing woman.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요. She continued to defend nature until her death in 1996. 그녀는 1996년도에 자, 돌아가셨네요. 사망할 때까지 계속해서 자연을 보호하는 일을 했다고 합니다. 자, 자연을 보호한다라고 해서 우리 앞에서는 계속 to protect라는 동사를 썼는데요. 여기서는 defend라는 단어를 썼네요. 자, defend라는 거는 뭔가를 지키다, 보호하다, 옹호하다, 변호해주다라는 말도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to defend nature 이렇게 같이 자연을 보호하다라는 말 쓰였고요. 그냥 잠깐 하다 만 것이 아니라 그걸 지속해서 계속했다라고 영어로 얘기하고 싶을 때 to continue란 말을 쓸 수 있습니다. So she continued to defend nature. 계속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표현이 되겠네요. 자, 오늘의 퀴즈 타임 보도록 할게요. 아까 좀 다소 긴 문장이 있었고 관계대명사라는 grammar 포인트도 잠깐 제가 언급을 했던 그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문제는 이 괄호 안에 있는 단어들을 다시 올바른 put them in the right order, 올바른 순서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야생동물과 자연 서식지를 보호하는 이라는 의미가 여기에 들어갈 수 있도록 이 단어들을 한번 배열해 볼까요? 자, 여기 뒤에서 이어지는 앞에 나온 단어를 말하자면 꾸며주고 설명해주는 이러한 어떤 파트를 이끄는 단어가 관계대명사라고 했죠. 자, 오늘은요, 이 that이라는 관계대명사로 시작하는 거였는데요. 자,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That what? Protects wildlife and natural habitats 이렇게 쓸 수가 있겠습니다. 야생동물과 자연 서식지를 보호하는 이런 얘기죠. 그런 걸 보호하는 정부 기관에서 첫 여성 그런 어떤 수장이 되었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In America, of course. Alright, this is all for today. I'll see you in the next video. Bye bye.